두 달, 세 달 뒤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때 이 가격에 구하려고 하면 못 구하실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싼카 박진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세단이 아닌 SUV 소개 한번 시켜드려 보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많이 촬영을 하다 보면은 상당히 금액대가 높은 것들은 사실 접근성이 조금 덜하고 찾으시는 고객층이 따로 있어요. 근데 저는 부산카는 아시겠지만은 뭐 300만 원대 중고차부터 4천만 원, 5천만 원, R8, 뭐 6천만 원, 6,800, 7천만 원 뭐 이렇게 가는 다양한 중고차들을 섭렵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가장 인기가 많은 금액대의 SUV 차량을 준비해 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기아의 더 뉴 스포티지 R입니다. 스포티지 아닙니다. 스포티지 R이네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더 뉴 스포티지 R이고요. 여기 그릴 부분하고 보시면 아시죠? 이게 더 뉴 아무튼 다릅니다, 여러분. 막 입 아픕니다. 입 아파 해가지고 오늘은 15년형의 14년 등록 더 뉴 스포티지 R이고요. 키로수는 8만 키로 조금 넘었습니다. 8만 키로 조금 넘었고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를 포함해서
뭐 전후방 주차 감지 기능, 동승석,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뭐 그런 것 싹 다 들어가 있는 프레스티지급 차량입니다. 사고는 트렁크 한 개가 단순 교환됐고요. 입금가 중요하죠. 금액이 중요하죠. 제일 많이 팔리는 금액대 1380만 원입니다. 흰색의 무사고 1380만 원, 상당히 아주 메리트 있는 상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 동급 매물 시세 여러분들께서 시세를 찾아보실 거잖아요. 제가 편하게 말씀드릴게요. 찾아보십시오. 찾아보시면 돌고 돌고 돌아와서 결국 이 차량으로 계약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상태는 제가 보장을 합니다. 말할 것도 없고요. 아반떼 금액, 계속 아반떼랑 비교하기 못한데, 네, 제일 국민차니까 아반떼가 아반떼 금액 정도의 SUV를 원하신다. 아, 나는 공간 높아야 돼. 아, 나는 운전할 때 내보다 높은 사람이 싫어. 나는 내려다 봐야 돼 하시면 이거 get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더 뉴 스포티지 R이랑 그냥 스포티지 R과 별반 차이가 없어요. 외관상으로는 솔직히 뭐 이렇게 들여다보지 않으면은 잘 구분을 못 하세요. 약간 제네시스 DH와 G80처럼 비슷하게 생겼지만 이게 후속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당연히 차이점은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자, 타이어 상태 한번 보실게요. 아이고 깊다. 거의 뭐 계곡입니다. 제가 봤을 때 과장 조금 더 못해서 100%입니다. 뭐 잘만 하면은 제가 여기 골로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정도로 깊어요. 아주 깊고요. 마찬가지로 뒷타이어도 안 보실 수 없겠죠. 뒷타이어도 보시면은 아주 골이 깊습니다. 아주 깊어요. 네, 편마모 같은 것도 안 보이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이 모델이 아이언맨 얼굴이랑 상당히 비슷하게 나왔어요. 이거랑 비슷하게 미니어처로 프라이드 차량이 있는데 이게 좀 더 훨씬 크죠. 아이언맨 얼굴 같지 않아요? 눈 같고 아이언맨 같은데 저만의 생각인가요? 트렁크 공간 이렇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마찬가지로 2열 시트를 앞으로 제끼시면 헤드레스트를 제거하시고 하시면 차박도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제일 저렴하게 차박을 가능하시죠. 네, 밑에 스페어 타이어 다 있고요. 자, 키랑 뒷좌석 시트 상태 먼저 보시고 운전석으로 이동을 하실게요. 뒷좌석 시트 상태입니다. 보시면은 사용감이 거의 없죠. 네, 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진짜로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천장도 한번 보세요. 천장도 뭐 이염이나 뭐 담배 그름 이런 거 전혀 없고요. 비흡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 뒤쪽 듀얼 선루프 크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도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이동해 보실게요. 자, 앞쪽입니다. 전동 시트 딱 보시면서 탑승을 하시면 됩니다. 탑승하시면서 바로 핸들 열선 있네, 하이. 그리고 전후방 주차 감지 기능, active eco 시스템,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가 갖춰져 있는 차량이구나 하면서 타시면 100점짜리입니다. 네, 그리고 문을 닫고요. 키로수가 약 8만 킬로 조금 넘었다 했죠. 8만 197킬로고요. 핸들 보시면은 여기 옵션이 빵빵해서 핸들 리모컨, 그리고 이렇게 모드 설정할 수 있는 모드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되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화질 깔끔하게 나오고 있죠. 스마트키 들어갔고요. 이거 안 들어가는 모델 있어요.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듀얼 풀 오토 에어컨 시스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것도 안 들어가 있는 모델 있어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동승석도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운전석만 들어가 있는 차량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더 위쪽으로는 말씀드렸다시피 파노라마 듀얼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쪽은 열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앞쪽만 열리는 거예요. 네. 선루프가 있으면 아무래도 여름철이나 이럴 때 인기가 좀 더 많죠. 대파실 때도 흰색의 선루프 있는 차량은 시세보다 조금 더 받는 거를 아실 겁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 차량은 지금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다는 거를 주목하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기도 시트 상태도 보시면은 상당히 깔끔하고요. 뭐 구멍 뿡뿡 뚫리거나 뭐 오염이 됐거나 주름이 졌다거나 찢어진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입 아픕니다. 이제 뭐 차 칭찬만 너무 했더니 단점은 뭐 요런 거 중고차다 보니까 요런 기스 정도, 아 나는 이런 것도 못 참아 하시면 바로 신차 매장으로 걸어가시면 됩니다. 네, 전반적인 흠 같은 거 다 보십시오. 없습니다. 네. 요렇게 차량이 깔끔하게 되어 있다는 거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고요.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년형에 14년 등록된 더 뉴 스포티지 R 프레스티지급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약 8만 킬로가 넘었습니다. 트렁크 한 개 교환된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입금가 1380만원, 현재 동급 매물 최저가, 옵션 빵빵하고 듀얼 선루프, 그리고 하이패스 ECM 룸미러, 전후방 주차 감지 기능, 운전석, 동승석, 통풍시트, 열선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등 장착이 되어 있는 아주 가성비적으로 죽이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름철, 이제 날씨가 좀 많이 덥습니다. 제 살도 많이 탔는데 여름철에 아마 인기가 많고요. 제 영상을 여러분들께서 지금 바로 보신다면 절대 후회 없는 금액이고요. 제가 한번 예측을 해보면 한 두세 달, 세 달 뒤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때 이 가격에 구하려고 하면 못 구하실 겁니다. 제가 예언을 한번 해볼게요. 절대 못 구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반갑습니다. 2021년 6월 오늘 며칠이지? 1일입니다, 여러분. 6월 1일이니까 보시고 마음에 든다 하시면은 이렇게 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팔렸으면 팔렸다고 또는 댓글로 팔렸으면 팔렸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꿀매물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